짜라란! 아마존에서 산 건데 이게 고데기랍니다. 근데 제가 옛날에 이거 비슷한 걸 샀다가 망한 적이 있었거든요. 진짜 머리가 약간 미친 모짜렐라 같다고. 근데 그때는 제가 라이브를 하던 중에 했어요. 그래서 좀 뭐랄까 좀 집중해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집중해서 라이브 안 하고 이렇게 각 잡고 하면은 약간 지금 히피펌 이 머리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뭔가 히피펌이랑 비슷한 톤으로 좀 더 빠글 머리, 미국에 있으면 이렇게 진짜 naturally 이렇게 빠글한 머리 언니들을 자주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머리가 진짜 너무 추구미 추구미. 근데 알죠? 저는 직모 라이프라서 가질 수 없을 것 같지만 이 도구라면 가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 망했다가 지금 다시 사봤는데 진짜 각 잡고 예쁘게 한번 해보려고. 그리고 또 약간 리뷰가 되게 좋았었어가지고 한번 이걸로 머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지금 그리고 이 장갑을 꼭 껴줘야 돼요. 지금 몸 곳곳에 지금 데인 흉터가 고데기. 아니 집에서 혼자 사는데도 이러는데 제가 헤어스타일리스트였다면 지금쯤 몸이 다 탔을 것 같아요. 지금 긴 머리용으로 상당히 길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기엔 좀 기괴해 보일 수 있어도 잘 될 것 같아요. 끝에가 왜 이렇게 안 말렸어? 뭐야? 손목에서 뚝뚝 소리 나. 씨. 아니 지금 이게 지금 좀 너무 지금 빠그라서 그렇지 이거 살짝 풀리면 내 추구미 맞는 것 같은데? 그래. 이 약간 지중해 언니 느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그쵸. <laughs> 미친 여자 같은데? 이게 지금 너무 빠글하니까 살짝 풀어주면 어? 머리가 점점 커지네? 어? 응? 여러분 어때요? 이건 아닌가 보다. 난 그냥 직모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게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니까요. 어울리는 그 인종으로 태어나게 해주신 게 아닐까? 여러분 여기서 아니 머리를 묶으니까 예쁘네. 아이씨. 어? 뭔지 알죠? 이 생머리로는 나올 수 없는 이 약간 뭔가 볼륨 있어 보이는 이 포니테일 느낌. 알죠? 그리고 이런 로망이 있잖아요. 원래 머리로는 그냥 이렇게 쭉 늘어지는데. 아니 근데 약간 이렇게 열심히 고데기 해놓고 묶는 용으로 쓰긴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한데, 머리를 묶어야겠다. 아무튼 여러분 고데기 성공적. 자, 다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또 기가 막힌 게 우리 집에 택배가 온 게 있거든요. 내돈내산 이것도 내돈내산이에요. Anthropologie. Let's go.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는 제가 진짜 거의 최초로 우리 sister들의 단결을 본 제품이에요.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이 돼서 인스타그램하고 라이브로 여러분들한테 이거 살까요? 물어봤는데 정말 모두가 하나같이 한마음으로 사지 말아라 라고 하신 제품인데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제 눈에는 엄청 특이하고 진짜 예뻐 보이거든요. 아니, 가방이에요, 가방. 설문조사 올리면 다들 맨날 반반이야, 반응이. 50대 50. 근데 이것만큼은 거의 85%의 분들이 사지 말아라 단호하게 거절하셨어. DM도 막 왔어요. 이건 아닌 것 같다고. 바로 이 가방인데, 아니 이거 예쁘지 않아요? 저도 잠깐 일단 실물로 봐야겠어요. 응? 예쁜 것 같은데? 응. 아, 저는 약간 좀 반짝반짝이는 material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반짝이진 않는데, 아니 이거 귀여운 것 같은데? 뭐 환공포증 온다 그러셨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을 거다. 착장이랑 해서 보면 예쁠 거예요 하고 제가 약간 옷이랑 코디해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 제가 입고 있는 이 파자마랑 스킴스 파자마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근데 봐봐요. 이게 다 비즈로 이렇게 다 된 거고 그 다음에 막 이거 하나 떨어지면 어떡해요 했는데 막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이미 몇 개 떨어진 건가? 많은 분들이 반대했지만 카페 메디님 있죠? 그분께서 뭐라는 줄 알아요? 자기는 꽁치 모양으로 된 거 샀다는 거예요. <laughs> 이거 비슷한 시리즈 중에 이 그 생선 모양 이렇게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를 사셨대. 그래서 우리 다음에 이거 들고 안주 테마로다가 이런 취향인 사람들이 여러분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죠. 저 같은 사람들. 아, 내가 보기엔 이거 인기 많아. 이거 갖고 다니면 사람들 물어볼 것 같아. 어디서 사냐고. 올리브에 그 페퍼 딱 꽂혀진 거. 뭔지 알죠? 네일이랑도 찰떡. 자, 그리고 이거 말고 또 앤트로폴로지에서 구매한 것들이 있어요. 그치, 맞다요. 귀여워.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지인데 앤트로폴로지에서 되게 많이 판매되는 바지예요. 콜레트라고 이 똑같은 디자인에 약간 원단만 다르게 해서 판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주머니 이렇게 보이나?
어두워서? 앞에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뒤에 주머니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있는 건데 제가 이거를 한 2, 3년 전에 똑같은 거 갈색으로도 구매했는데 진짜 잘 입고 있거든요. 보여줄게요. 뭔가 이 색깔도 되게 잘 입고 이게 되게 얇은 소재라서 여름에도 봄, 여름에 입기 되게 좋았어서 이번에 이 색깔로다가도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산 거는 이거는 진짜 제가 웹사이트에서 보자마자 이건 안 사면 범죄다. 이거 완전 나요, 나. What do you think? It's me! It's scream summer!
You're not gonna wear that outside of the apartment.
Huh?
You're gonna just wear it. You're gonna live it.
This t-shirt?
You're gonna live in that here.
Why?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게 crop으로 나와서 저한테는 딱 좋은 기장이고 그리고 이 티셔츠는 너무 길긴 한데 이거를 안으로 넣어서 해도 다행히 썸머가 잘리지 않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묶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여러분 진짜 어때요 이 가방? 실제로 봐도 진짜 이상한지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거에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짠! 그 다음에는 이거는 beach cover-up인데 근데 그냥 약간 드레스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것도 약간 여행 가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요? 이것도 Anthropologie. 은근히 좀 매치하기가 어려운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많이 먹고 계속 힘주고 있어야겠다. <laughs> 방심했다가는 어떻습니까? 아니 진짜 Anthropologie 들어가면 안 되겠어요. 개미지옥에 다 어떻게 이렇게 다 내 스타일이지? 하울 여기서 끝! 이거 뭔데 줄 서서 먹어? 화장품 브랜드인 것 같은데? 미쳤어요 여러분. 뭘. 아니 저거 뭔데 나만 모르는 거야? 여기서 사람들 막 영상 찍고 난리 났는데요? Oh my god. 방탄소년단 왔는데 뭐. 이게 무슨 일이야? 근데 저는 지금 저기 가는 게 아니라 그 한국 주얼리 브랜드 중에 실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여기서 오늘 뉴욕 소호에서 팝업 store를 한대요. 그래서 지금 오늘 거기 구경 가러 가고 있습니다.
I know you said it in the heat of the moment, but did you say what you mean? Yeah. Your face turned bright red and your body was frozen. Think I could hear your heart beating out your chest.
제이. 이 X 모양이
이 브랜드 로고래.
아. 저는 오늘 라라 언니랑 같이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오드레라고, 이름이 귀엽지 않아요? 오드레? 새로 생긴 한국 식당인데 여기가 막 오픈도 전에 간판도 달기 전에 민익이 오빠가 지나가다가 보고 저기 뭔가 한식당이 오픈할 것 같다. 이거 보면서 한국 식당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있었는데 그 안에 계셨던 분이 나오셨는데 아, 여기 셰프님이시라고. 근데 한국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하고 갑자기 거기서 처음 뵈었는데 small talk하고 인스타그램도 follow하고 <laughs> 하다가 오드레라고 식당 오픈하면 오시라고 했는데 라라 언니도 거기 너무 가보고 싶었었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같이 가자 해가지고 그래서 요즘에 뉴욕에서 핫하다는 한식당 또 뭘 판매하고 있는지 얼마나 맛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여러분 이거 너무 궁금하게 생겼죠? 언니 cheers! 여기서 지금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너무 궁금해서.
다 바이럴이야. <laughs> 모든 것은 바이럴이다.
와, 에그타르트 있잖아. 포르투갈 에그타르트인데 egg를 다 빼고 맛있는 부분 다 뺀 약간 그런.
음, 음.
<laughs>
Baby, it ain't just you. I feel it too. I know these feelings are new. Oh, baby, even though I'm playing it cool, here's the truth.
세 번 누르잖아? 저런. Cheers.
Right, so here's our Odre Caesar salad, topped with pearly sea mayo and pistachios on top. And this is our white platter, scallops, tuna, abalone, scallion ribbon. Here's our surat, shrimp, Korean pear, blood orange, and just finishing off with the milky pine sauce.
아,
아, 아.
So thinly sliced pork butt, on top of kimchi jam and garlic chips. Here you go.
와. 근데 계란이 엄청 쫀득하다.
우와, 이 계란 대란에.
<laughs> 어. 메뉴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다채로운 음식이 들어있어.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계란이 쫄깃쫄깃할까?
First, we have a mung bean fritter. Here's our bomdongjeon, 육개장 noodle, mixed with chili oil.
튀긴 버섯?
맛있다.
와, 진짜 녹두전 맛이네?
되게 한국적인 맛이네.
생긴 거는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처음으로 한국적인 맛인 게 나왔다. 운동은 재밌어?
파도편.
이렇게 짐에서 하는 운동은?
집에서 하는 운동이 진짜 재밌어, 언니.
아, 그래? 난 그게 너무 지겹던데.
약간 엄청 집중하게 되니까. 왜냐면 집중하지 않으면 다치니까.
음, 음, 음.
무거운 거 들고 하면은. 그리고 몸이 바뀌어.
바뀌는 게 느껴지는 게 재밌는 것도 있는 거야.
언니, 나 옛날에 언니가 나 맨날 팔 얇다고 했잖아. 더 이상 팔이 얇지 않아.
음, 야, 진짜 커졌다.
<laughs> 나 원래 이런 거 없었거든. 여기가 어깨도 뭐가 이렇게 생겼어. 힘주면.
근데 나 원래 이런 게 없었거든. 원래 진짜
음. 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도 보여주긴 했었거든?
응.
또 좀 올라오긴 했는데 지금은 더 본격적으로 올라오는 막 요런 거 하는 거야?
그치. 이거 땡기는 거. 이거 하고 막 이런 운동도 하고.
음.
그리고 힘 진짜 세졌어.
알이 커졌어.
Mushrooms and sweet pumpkin mash. Here's our duck gooey.
아.
Here's our branzino gooey and dashima butter sauce.
계란이 나 치즈인 줄 알았어. 입에서 녹아.
어, 벌써 먹었어. 아, 맞다. 하나 먹었지.
<laughs> 진짜 맛있어.
받아줘가지고 이게 된 거야.
응.
부드러워? 이미 네 표정에서 부드러워.
진짜 맛있어. 고기맛 나는 버터인 줄 알았어. 이것도 너무 맛있다. 이 코코넛 우유? 밀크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야, 빙수 되게 많이 해보신 셰프님이야. 음,
계속 고기만 먹다가 이거 먹었다 완전 딸기향이 훅 나면서 너무 상큼하고 맛있다.
음, 음.
와. 여러분, 지금 저희 집에 엄청난 게 왔습니다.
짜라짜라짜 짜라짜라.
이게 뭐냐면, 자, 조심조심, 무서워. 아니, 뉴욕 사시는 나이시선님을 알게 되었잖아요. 이번에 <laughs> 진짜. 근데 이번에 뉴욕에서 그 나이시선님이 팬 meetup을 하시는 거예요. N번째 하신대요. 근데 저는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어서 하신다길래 궁금해서 저도 가봤거든요. 뉴욕대 느존남님을 만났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안 보여요. 들어보세요.
어,
본인 찍어보세요.
이렇게요?
진짜 안 들려.
어.
약간 발뮤다라는 브랜드랑 같이 이렇게 행사를 하시는 거였는데 이름이 더 플레이트인데 그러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데판야끼, 그러니까 뭐 이제 구워 먹는 거를 집에서 할 수 있는 plate 그릴이다. 그래서 이 행사가 열렸던 곳에서 이거를 써서 그날 음식들을 막 해주셨는데 너무 맛있고 쓰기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행사 끝나고 판매하셔가지고 내돈내산으로 살려고 줄 서 있었거든요. 근데 발뮤다 USA 팀에서 보내주셨어요. 이거 선물로. 와, 여러분 지금 이게 도대체 뭘까 하실 텐데 이거를 일단 저희가 조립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심플하고 또 예쁜 것도 또 한 몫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저것만으로도 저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주전자 보셨나요? 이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계속 보온도 되게 진짜 너무 예쁘죠? 알죠? 약간 이 영화에서 나오는 이렇게 하는 거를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다고요. 근데 나 좀 무섭다. 이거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나 망치면 어떡해? 사용하기 쉽겠지. 400도로 이렇게 하던데?
고기를, 스테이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 와, some carrot, whatever you want. 제가 이거 설명 들으면서도 팔랑팔랑 했던 게 두 개가 있었는데 이게 열이 다 똑같이 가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가스레인지로 하면 여기만 핫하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어디다 둬도 다 똑같이 even하게 익는다는 게 저한테 엄청 장점으로 느껴졌어요. 오일 두른 곳에 어디든 올려도 다 똑같이 익는다는 점.
Fun.
Fun! It's fun! 그리고 제가 또 팔랑팔랑했던 거 또 하나는 이 Korean 바베큐 하면 약간 차돌박이 있잖아요. 이거 얇게 해가지고 바로 앞에 구워서 이렇게 먹는 그 로망이 있는데 바베큐 집에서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 사니까. 제가 차돌 엄청 좋아하거든요. 맨날 저기서 하면 엄청 많이씩 구워가지고 여기다 갖다 놓고 먹으면 벌써 다 식어있고 일단 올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걸 드디어 할 수 있어가지고 그 저희 아파트에 amenity 이런 걸로 아웃도어 고기 구워 먹는 그 공간이 있거든요. 저희는 한 번도 안 썼는데 거기에 구비된 그릴이 있어요. 구워 먹으라고. 근데 그릴은 진짜 이것보다 더 막 그 대량으로 한다, 그거 아닌 이상 쓰기가 너무 불편하고 닦고 이러는 것도 되게 일이거든요. 이거 그냥 세제로 이렇게 닦으면 되잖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막 고기 많이 굽고 막 연기 많이 날 것 같은 거 많이 한다 그러면 우리 아파트 그 공간에 가서 나중에 친구들이랑 먹어도 괜찮겠다. 날씨만 좋다면 말이죠. 지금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생각났는데 지금 이거를 구우면서 차돌 하나 올리면 어때? 와, 이렇게 여기 놓고 바로 먹기. Look at that. 와. 아니, 그리고 고기가 왜 이렇게 달달해요? 이번에 해볼 시도는 뭐냐면 이게 지금 스테인레스 판이잖아요. 제가 좀 프라이팬 스테인레스를 오래 써가지고 좀 익숙하거든요. 차돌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보기에 기름이 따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래도 안 들러붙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veggi용으로. 이게 지금 하면 이 고기가 차갑기 때문에 붙어요. 근데 봐요 이제. 저희 집은 고기 소금이 우리 입맛은 요 정도인가 봐요. 프랑스 소금, 저 예전에 한국에 가져갔던 거 있잖아요. 아니 좋은 소금은 다 남 갖다 줘요. 그 Italian 그 butcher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무슨 Italian seasoning 소금 그것도 남 갖다 줬어. 우리에게 입맛에 제일 잘 맞는 거는 백설 허브맛 salt. 벌써 거의 다 써가는 거?
냉장고를 부탁해.
이걸 이제 상상해봤는데 어디 여행 같은 데 가서 가져간 다음에 밤에는 고기를 이렇게 구워 먹고 다음날 아침에 여기다가 식빵이랑 가져간 걸로 아침에 이삭 토스트같이 탁 해먹으면 뒤집어지겠다 진짜. 깍두기도 다 이렇게 해왔거든요. 오늘 우리 처음 쓴 거 맞아?
Whoa, look at you.
엄청 I know.
Looking pro.
아니 볶음밥 용이 또 따로 그릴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보내주셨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갈기가 여기다 그냥 한 번에 다 해버릴게요.
Such a food Jay. I don't know if anyone's grill for this.
<laughs> I feel like I work for them.
You're like inventing new ways to use the.
<laughs> I feel like <laughs> 아니 이거 바닥에 하나도 안 눌러붙었어. 오히려 일반 스테인리스 팬 쓸 때보다 지금 되게 안 눌러붙는 것 같아요. 이게 청소 되게 쉽다고 나이스님 와이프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따가 또 씻어봐야겠다.
Aww. Mmm. Really good. Thank you.
Always finale with carbs.
Wow, the meat cooked really good with the rice though. 네, 감사합니다.
초생이냐 진짜. Not even 5-year-old Korean boy, they don't drink coffee milk with food.
No?
What the heck?
I don't know. Why not? Tastes good.